와, 이백삼십오 개. 아니 여러분 이백삼십오 개인데 여러분들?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와, 이백삼십오 개. 일단 오십육 개 먼저 까고. 와, 개사기야. 벌써 일억 오천이백만 원? 이십만 이상 받아가지고. 자, 사억 이천. 자, 이것도 모두 개봉하고, 어, 이억 하나, 맥스 하나 뜨고, 나머지 일억 구억까지, 아, 구천만 원까지 떴습니다, 여러분들. 삼억 구천, 맥스 하나 뜨고, 개인이죠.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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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바로 봐도 모두 개봉. 자, 벌써 육십오 돌파했습니다, 형님. 자, 벌써 칠십오 돌파 축하드립니다, 형님. 벌써 칠십오 돌파. 자, 벌써 칠십오 돌파. 자, 벌써 칠십오 돌파입니다. 자, 벌써 지금 팔십오 돌파, 팔십오 돌파. 팔십오 돌파. 자, 벌써 팔십오 왔습니다. 팔십오, 팔십오. 자, 올라가고 있어, 올라가고 있어요, 올라가고 있어요. 자, 구십사억. 자, 백억이 돌파를 됐습니다, 여러분들. 오십만 원 드렸는데 벌써 백억 돌파, 여러분들. 케이득이죠? 케이득이죠? 이거 이 형님 잘 떴어, 근데. 이 형님 잘 뜬 거예요, 여러분들. 오십만 원 들여서 지금 백십억에다가 아까 구억 육천까지 총 백이십억 떴습니다, 현재. 현재 비피만 백이십억. 근데 이건 형님이 S가 잘 떠서 그래, 여러분들. 어. 아까 S가 네 개인가 나와가지고 그래. 네 개인가 다섯 개 나왔잖아, 여러분들. 맞죠? 근데 아직 우리는 마일리지가 있습니다. 마일리지에서 설마 오가 오지면 하나만 뜨면, 아, 잠깐 오십 말고. 아, 왜 그래? 오케이, 텐! 텐! 아, 잠깐만, 형님. 텐에서 제가, 텐에서 제가, 형님, 일단 오십은 살짝 지나가는 단계고, 오십은 살짝 지나가는 단계고, 어. 자, 첫 번째 장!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아이, 첼, 첼시 어제부터 첼시만 더. 아니, 어제부터 첼시만 그만 들어. 첼시 마운트 뭐야, 이거. 아, 일단 사억 이천이면 나쁘진 않은데. 아니, 어제부터 첼시 라인만 와, 이거. 아, 이거 왜 그래. 이어가, 이어가. 미넨 라인, 그 빨간색 바지. 빨간색. 아, 맨시티? 아, 스톤스. 아, 이거 잠깐만. 첼시, 맨시티. 지금 잉글랜드 라인 왔죠, 형님. 잉글랜드 왔다 갔으니까 제가 여기서 잉글랜드 말고, 잉글랜드 말고 여기서 저 분데스리가로 레반 아니면 고레츠 하나만 뜨자, 진짜. 잉글랜드 라인 말고 가자. 한 번만 여기서 레반 요런 거 하나만 뜨면 형님 케이득인데. 왔다. 레반 됐어. 끝. 형님 끝. 이러면 형님 무조건 이득. 오십만 원 현질에서 저 레반까지 얻고 앞에 첼시 라인 두 개 떴고 첼시 맨시티. 아, 끝. 맞죠? 탑 텐만 뜨면 돼. 아, 이러면 형님 레반까지 뜨면 총 현질 형님 오십만 원 현질에서 백오십구억 축하드립니다, 형님.
레전드 짱구님 별풍선 백 개 룰렛 결과는 캔호호.
백 개. 감사합니다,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까끈. 와, 오십만 원에 세 배면 괜찮지. 마일리지 이만 오천 더 쓰긴 했지만, 어, 마일리지 이만 오천 뭐 더 쓰긴 했지만, 이 개이득이죠, 형님. 이거 레바 안 떴으면 살짝 아쉬운데, 어, 백오십구억. 이건 형님 잘 뜬 거예요, 여러분들. 원래 이렇게 뜨기 좀 힘들어요, 여러분들. 어, 이건 형님이 잘 뜬 거예요, 여러분들.